지난 사 일 서울 서이초 교사의 사십구 제를 맞아 열린 공교육 멈춤의 날 집회. 추모 발언자로 나선 한 교사가 교권 보호와 관련한 대전시 교육청의 미온적인 태도를 꼬집으며 제이의 서이초 사건이 우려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대전시 교육청은 여전히 학교를, 교사를, 그리고 공교육을 본인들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려 합니다. 이러한 교육 당국의 폭주가 계속되면 제이의, 제삼의 서이초, 호원초, 신목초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집회 다음 날 대전의 한 초등학교 교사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우려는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대전시 교육청은 연가와 병가를 쓰고 집회에 참여하는 교사들을 징계하겠다고 압박하는가 하면 이십여 개의 학교에 교외 체험학습 불가를 요청해 비난이 쏟아진 바 있습니다. 추모제와 관련해서도 지지 의사를 밝힌 세종 충남교육감과 달리 설동호 대전교육감은 끝까지 반대 의사를 고수했습니다. 대전시교육청은 지난 팔 일 한 차례 서면으로 담화문을 냈을 뿐 재발방지 대책 등을 포함한 공식적인 입장은 표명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사들은 교권 보호에 소극적인 대전시 교육청의 행태가 비극적인 사태를 불렀다고 성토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정말 교사들을, 특히 위기교원을 보호할 의지가 있으시다면 당장 실행을 해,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책과 어떤 실천으로 교사들에게 긴급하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전시 교육청은 서이초 교사 추모 화환을 해체하면서 추모 문구를 비롯해 리본과 국화 장식을 쓰레기 더미처럼 주차장 한켠에 방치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너무 많이 넘어져갖고 저희가 이제 화단을 넘어뜨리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선은 저희 쪽에서 이제 보관을 저쪽에다 했는데 오전에 좀 다른 분들이 좀 뭐라고 하셔갖고 저희가 우선은.
바뀌는 게 없다는 절망 속에 극단적 선택을 해야 했던 교사 A씨의 절규에 대전시 교육청이 제대로 된 답변을 내놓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